안녕하십니까. 슬기로운 중개생활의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조그만한 창고시설로 용도가 되어 있는 나대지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찾아왔습니다. 위치는 영주시 하망동에 위치한 매물토지입니다. 토지 용도는 창고시설로 되어 있으며 주택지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창고 자리로 쓰셔도 되시고 주택지로도 되고 도시가스도 얼마 전에 공사를 하여서 도시가스도 연결이 가능하며 코너 자리라 매력이 있는 토지입니다. 주차 공간도 공용 주차장 이용이 가능하니 잘 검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일장도 가까이 위치하고 있어서 생활권도 좋은 자리입니다. 간략한 경계는 이러합니다. 대지 면적은 152제곱미터 46평입니다. 현재 컨테이너 5평이 설치가 되어 있으며 21년도에 설치한 창고시설입니다. 용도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 건폐율 60%, 용적률은 250%까지 가능합니다. 저 멀리 오늘의 매물이 보이고 공영 주차장 앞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주차할 곳도 많고 도로도 넓습니다. 저기 앞에 코너 자리 위치 좋습니다. 방향은 도로 기준 남동향이며 일조량도 좋은 자리에 있는 나대지입니다. 예전에 도시가스 매설공사 전에는 토지 앞쪽 주차공간 세대의 라인이 그려져 있었는데 지금은 사라졌습니다. 소방시설이 생기면서 토지 앞에는 주차공간으로 안 될 것 같으며 앞쪽에 공영주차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텃밭으로 쓰기도 좋고 제2종 일반 주거지역 토지라 공시지가도 높습니다. 공시지가는 평당 80만원의 가격이 되어 있습니다. 5평 창고시설 그대로 쓰셔도 되시고 주택지로도 괜찮은 자리입니다. 오늘의 매물 영주시 하망동 5일장 거리 도보로 편하게 이용이 가능한 생활권 좋은 나대지입니다. 오늘의 매물 매매 금액은 5,900만원입니다. 매물에 대해 궁금한 사항은 상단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직접 안내 도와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